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유럽만큼 많은 잠재적 소비자를 가지고 있었던 미국에서 단 17건의 부작용 사례만 발생했다는 것입니다. 이런 이유는 미국 식품의약국에서 끝까지 콘테르간의 판매를 허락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미국은 이미 1938년 식품의약품 화장품법이 만들어져 의약품의 안전성을 입증해야 약을 팔 수 있었습니다. 당시 심사관이었던 프랜시스 올덤 켈시 박사는 콘테르간이 실험 자료가 부족하고 태아에게 미치는 영향을 검토한 자료가 불충분하다는 것을 발견했고, 제약회사의 압력에도 불구하고 제대로 된 테스트를 할 것을 요구하며 6번에 달하는 승인 요구를 모두 거부했습니다. 덕분에 미국에서의 탈리도마이드 부작용 사건은 극히 적었고, 프랜시스 박사는 이 공로로 전 국민적인 영웅이 되었습니다. 탈리도마이드는 의학사상 최악의 약물 사건으로 남았지만 그와 동시에 의약품의 안전성과 유효성을 평가하는 철저한 규제와 시스템을 구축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한편 탈리도마이드는 부작용의 원인이었던 혈관 생성 억제 효과가 한센병과 다발성 골수증 등의 치료에 유용하다는 것이 밝혀져 지금도 제한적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